모든 것 뒤엔 예수님이 계셔요. 저는 부모님과 함께 네팔의 한 마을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네팔의 여름은 사십오 도가 넘게 올라갈 정도로 엄청 덥습니다. 제가 사는 마을에 눈병이 유행하던 때 엄마 아빠는 사역에 바쁘셨고 저는 눈병과 수두에 걸려 더운 날씨에 몸도 눈도 가려워서 너무 힘들었어요. 저희 마을은 저와 제 동생이 계속 살기에는 너무 힘든 곳이었어요. 저희가 다녔던 학교는 건물 한 동에 천 명이나 되는 학생들이 바글바글 모여 수업을 했어요. 부모님은 저희를 네팔 수도인 카트만두에 살고 계신 외할아버지 댁에 보내기로 결정을 하셨고 저녁에 버스를 타고 거의 스무 시간 동안 이동해서 외갓집에 도착했습니다. 다음 날 교회에 가서 예배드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부모님과 같이 살고 싶어요. 떨어지기 싫어요. 제가 이렇게 투정을 부린 탓이었을까요? 예배를 드리던 중에 의자가 흔들리며 진동을 느꼈고 눈을 떠보니 교인들이 지진이다! 라고 외치며 허둥지둥하고 있었어요. 진동이 점점 강해지자 엄마랑 아빠가 저희를 부둥켜 안고 기도를 하셨고 우리는 하나님만 부르짖으며 기도했어요. 살려주세요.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무서워요. 모두 한마음으로 그렇게 기도를 하다 보니 지진이 어느새 멈췄어요. 저희 부모님은 원래 저희를 두고 마을로 돌아갈 예정이었는데 지진으로 저희가 겁에 질려 있고 도로가 망가져 버스도 다니지 않아 며칠 저희랑 함께 지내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아빠에게 전화가 왔어요. 아빠가 케어하던 대학생 선교사 언니 오빠들이 지진 때문에 무섭다며 빨리 와달라고 해서 사역지로 가셔야 하는 상황이 온 거예요. 저는 가겠다는 부모님을 붙잡고 싶었어요. 나도 너무 힘들고 무서운데. 그런데 저는 가지 말라는 말을 꺼내지 못했습니다. 우리 부모님은 우리의 부모님이기도 하지만 선교사님이시니까요. 씩씩한 모습으로 떠나보냈지만 그래도 마음이 아프고 그리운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땐 선교사 자녀로 살기 참 힘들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내가 원하지 않는 경험들을 하고 이별도 하고 가장 원망스러운 건 하나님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고난도 시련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네팔에서 부모님과 떨어져 살았던 지난 사 년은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시간인 것 같아요. 그 시간들을 통해서 저희 가정이 서로를 더욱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으니까요. 힘든 일이 있을 때 저는 넌 지진도 버티고 네팔의 엄청난 더위도 잘 버티었어 라고 생각하죠. 제가 겪고 느꼈던 모든 것이 저를 용감하게 만들었고 그 모든 일 뒤엔 항상 예수님이 계셨던 것을 알기에 저는 두려운 게 없습니다. 저는 이제 고등학교에 입학해요. 네팔에서의 경험과 주님의 도우심을 기억하며 새롭게 시작하는 고등학교 생활도 긍정적이고 힘차게 나아가고 싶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